실패해도 괜찮다. 기회로 바꾸는 다섯 가지 법칙. 퇴계이황. 너는 살아가면서 얼마나 자주 좌절을 경험하는가? 원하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고 기대가 산산조각나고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들을 말한다. 그 순간 사람들은 흔히 분노하거나 좌절 속에 스스로를 가두곤 한다. 하지만 좌절은 단순한 실패가 아니다. 그것은 마음을 다듬고 인격을 닦는 기회다. 물론 그 말이 당장 달콤하거나 위로가 되는 것은 아니다. 아프고 무겁고 견디기 힘든 순간이 바로 좌절이다. 그러나 그 좌절을 어떻게 맞이하고 어떻게 소화하느냐가 너의 사람 됨됨이를 결정한다. 좌절을 외면하거나 회피하면 마음은 더 단단해지지 못하고 스스로를 더 옥죄게 된다. 반대로 그 속에서 배움을 갖는 사람은 흔들려도 중심을 잃지 않는다. 오늘 나는 좌절 속에서 인격을 배워 실패를 기회로 바꾸는 다섯 가지 방법을 이야기하고자 한다. 실패를 기회로 바꾸는 다섯 가지 방법. 첫째, 좌절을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마주하라. 실패나 거절, 기대에 미치지 못한 상황이 찾아왔을 때 고개를 돌리지 말라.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라고 묻지 말고 이 상황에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질문을 던져라. 좌절을 직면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마치 거친 바다에 몸을 맡기는 것과 같다. 처음에는 두렵고 흔들리지만 결국 파도 속에서 균형을 배우고 중심을 잡게 된다. 질문해보라. 내가 왜 이렇게 마음이 무너졌는가? 무엇을 잃었다고 생각하는가? 이 경험이 나에게 어떤 가르침을 줄 수 있는가? 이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순간 좌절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학습의 재료가 된다. 둘째, 좌절 속에서 솟구치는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라. 분노, 슬픔, 원망, 자기비하. 이 모든 감정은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라. 그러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마음을 붙잡는 연습이 필요하다. 방법은 간단하다. 호흡을 고르고 감정을 관찰하며 이름 붙여라. 지금 나는 화가 나 있구나. 지금 나는 실망했구나. 라고 말하라.
감정을 밖으로 던지지 않고 스스로 이름 붙이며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진다. 비유하자면 감정은 격렬한 바람과 같다. 그 바람을 억누르거나 밀어내려 하지 말고 깃발처럼 흔들리며 방향을 읽는 것이다. 바람을 이해하면 폭풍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다.
셋째, 좌절의 원인을 깊이 살펴라. 단순히 외부 환경 탓, 사람 탓으로 돌리면 배움은 없다. 스스로에게 질문하라. 내가 더 준비했더라면 피할 수 있었던가? 내 태도나 선택에 부족함은 없었는가? 내가 바꾸어야 할 습관은 무엇인가? 좌절의 원인을 성찰하는 습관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 힘이 된다. 또한 자신의 한계를 알아차리는 과정은 겸손을 배우는 과정이기도 하다. 겸손은 인격의 기초다. 좌절 속에서 겸손을 배우지 못하면 성공 또한 바람 빠진 공과 같다. 넷째, 좌절을 겪은 후에는 목표를 다시 세워라. 실패한 경험 속에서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남길지 결정하라. 불필요한 욕심, 잘못된 기대, 비현실적인 기준. 이것들을 정리하면 앞으로 나아갈 길이 분명해진다. 예를 들어 시험에서 실패했다면 단순히 점수만 탓하지 말라. 공부 방법, 계획, 마음가짐, 태도까지 돌아보라. 좌절은 목표를 다듬는 사포와 같다. 거친 면을 갈아내면 나중에 더 단단하고 매끄러운 길을 걸을 수 있다.
다섯째, 좌절 속에서도 감사할 것과 배울 것을 찾아라. 실패 속에서도 배움이 있었고 깨달음이 있었고 자신이 모르는 것을 알게 된다. 이 사실을 발견하면 좌절은 더 이상 무겁지 않다. 질문해보라. 이번 경험에서 내가 배운 것은 무엇인가? 앞으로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다르게 행동할 수 있는가? 나를 성장시키는 작은 성취는 무엇인가? 감사는 좌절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꾸는 샘물이다. 좌절 속에서도 배움과 감사가 있음을 알아차리는 순간 인격은 조금씩 단단해진다.
자, 지금 네 삶을 돌아보라. 최근에 네 마음을 흔든 좌절은 무엇이었는가? 그 좌절 속에서 도망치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가? 그 좌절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감정을 다스리고 성찰하고 목표를 다듬고 배움과 감사로 채웠는가? 좌절 속에서 배우는 인격은 한 번에 완성되지 않는다. 한 번의 실패로 마음을 닫는다면 배움도 성찰도 없다. 그러나 매번 좌절을 맞이하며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감정을 관찰하며 마음을 단단히 하면 너의 인격은 단단히 뿌리 내린다. 좌절은 너를 무너뜨리려 오는 것이 아니라 너를 단련시키려 오는 것이다. 좌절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배움을 얻는 사람만이 스스로를 존중할 줄 안다. 인격은 완벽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좌절을 소화하고 다시 일어서며 배우는 과정에서 길러진다. 오늘부터 작은 좌절 속에서도 스스로에게 물어라. 이 상황에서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내 마음은 중심을 잃고 있는가 아니면 단단히 서 있는가? 좌절 속에서 배우는 인격이야말로 어떤 풍랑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나를 만들어준다. 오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고 작은 좌절부터 담담히 마주하며 살아가라. 그리하면 너는 어느 순간 삶의 흔들림 속에서도 평정과 단단함을 갖춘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다. 오늘부터 좌절과 실패를 기회로 만드는 법을 통해 당신의 삶이 더 단단해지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